예, 반갑습니다. 우리 계속하여 우리 <clears throat> 예루살렘과 세상 종말 그 구체적인 내용으로 예루살렘에는 하나님의 성전, 법궤, 법궤 안에 있는 언약의 두 돌판, 우리 이런 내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지금부터 약 2000년 전에 우리 예수님께서 12살 될 때에 이런 사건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2장에 있는 내용입니다. 12살 될 때에 그 부모들이 해마다 유월절을 당하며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더니, 그래서 예수님이 12살 때에 우리 예수의 아버지 어머니와 우리 예수와 또 동생들이 같이 갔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세 분에 대한 기록이 나옵니다. 가서 그 날들을 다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데 그 부모들은 같이 가는 친족 중에 있는 줄 생각을 하고 하룻길을 가다가 가서 찾은데 찾지 못했습니다. 속이 탔겠습니다. 그래서 찾으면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니까 하룻길을 왔으니까 또 하룻길을 갔습니다. 가서 찾느라고 하루 걸려서 3일이 되었습니다. 사흘 되던 날에 성전에서 그 부모들이 예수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그 부모가 놀라며 그 모친은 가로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우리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찌하여 나를 찾으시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근데 이 성경에 보니까 50절에 누가복음 2장 50절에 양친은 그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 여기에 분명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 깊은 뜻이 있었었다 하는 게입니다. 근데 그 뜻을 양친은 알지 못했습니다. 그 순간에. 후에는 알았습니다. 후에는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내용이 뜻이 무엇이냐 하는 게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그 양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1장에 누가복음 2장에 예수님이 이 세상에 태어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1장 1절로부터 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렇게 14대 14대 14대가 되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 모친 마리아가 요셉과 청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마리아의 몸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잉태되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마리아만 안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천사가 그 마리아의 남편 요셉에게도 가르쳐 주었습니다. 네 아내가 성령으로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곧 구원자가 이 세상에 오신다. 예적부터 하나님이 많은 우리 모세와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나타날 메시아가 곧 네 아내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실 것이다 라고 천사가 요셉에게도 말씀을 했습니다. 마리아는 더 말할 것 없습니다. 자기 몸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잉태되어 이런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 예수를 친히 낳은 모친입니다. 그런데 이 시간에 예수께서 12살 될 때에 낳고 12년 만입니다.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근데 양친은 그 하신 말씀을 모르더라. 난 어머니 직접 계시를 받고 지켜보고 같이 12년 살아온 아버지가 모르는데 우리사 더 알 길이 있겠습니까? 알 길이 있겠습니까? 지금은 기록된 성경이 있으니까 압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마지막으로도 그 모친에게 이런 말을 하면 우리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곧 당신이 옛날부터 <laughs> 지금 30여 년 동안 내 대해서 낳고 지내면서 그냥 의문부호가 있은 거 아닙니까? 우리 요한복음 2장에는 사흘 되던 날에 갈릴리 가나에 혼인이 있어 이렇게 쭉 말하는데 여자가 저 어머니가 하는 말이 보라 저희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왜 그럽니까? 왜 어머니는 남의 집에 갔으면 가만히 뭐 있을 것이지 포도주가 없든지 있든지 무슨 상관이 있어서 상관이 있으면 그 집 주인과 얘기를 해야 되지 왜 자기 아들 예수하고 얘기를 합니까? 마음에 품고 있는 의문부호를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분명히 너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잉태되어 낳았는데 과연 내가 하나님이시냐? 과연 내가 하나님이시냐? 12살 될 때에 지금 30살 되었을 때도 계속 의문부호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십자가에까지 가르쳐 줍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입니다.
우리 다시 누가복음 2장으로 돌아갑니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우리 전번 시간에 찾아봤습니다. 우리 왜 하나님이 아들의 모양으로 이 세상에 구세주로 왔을까? 아버지의 모양, 하나님 본체로 오면 보고 살 자가 없기 때문에 이름을 바꿔서 아들의 모양으로, 그러므로 아들을 본 자는 죽을 수가 없습니다. 아들을 보고 죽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구원을 이룰 수가 있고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는 말씀의 의미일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그 아들이, 그 하나님 본체 되는 분이 12살 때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성전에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첫째, 예수님이 지금 그날 밤 지금 사흘 동안 계신 집은 내 아버지 집이라 하는 게입니다. 그게 성전입니다. 성전. 우리말로 해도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거룩 성자에 뭐 귀한 뭐 이런 가지는 전, 이게 아무튼 인간이 만들어낸 말로는 하나님에 대해서 표현이 그저 그쯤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대단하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게 성전입니다. 성전이 성전되면은 몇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그곳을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에 성전이라고 하는 집이 있고, 집 안에 성소가 있고, 성소 안에 지성소가 있고, 지성소 안에 하나님 되시는 법궤가 있고, 법궤 안에 하나님이신 언약의 두 돌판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예수님께서 이곳이 내 아버지 집이라고 했을 때 예수님이 말하는 아버지는 누구였을까? 아버지는, 그건 뭐 답은 간단합니다. 언약의 두 돌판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아버지입니다. 근데 우리 기독교는 지금 2000여 년 동안, 2000년 가까운 이 시간에 지금 예루살렘 성전을 가르치고 말할 때에 보편적으로 하나님이 임재의 상징으로 법궤를 가르치고 언약의 두 돌판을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이 유대인에게로 돌아와야 된다. 우리 기독교는 별로 뭐 돌아와도 괜찮고 좋고 나쁜 건 아니고, 그러나 안 와도 괜찮다. 그래서 결정한 것이 1947년도 연합국 안전리사회에서는 예루살렘은 국제적인 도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유대인의 도시만은 아닙니다. 세계가 공용하는 국제적인 도시, 조금 더 가까이 이 팔레스틴하고 이 이스라엘이 공용으로 다스리는 도시, 이런 말입니다. 왜? 그걸 주최를 할 때에 우리 주최라는 나라들이 이 세상에 예수를 믿는 기독교 국가였을 겁니다. 근데 왜 예루살렘을, 하나님의 성전이 계신 곳을, 그것을 국제적인 도시로 만들었습니까? 왜 승인을 했습니까? 지난 12월 21일 날 연합국 총회에서 투표를 할 때 왜 28개 나라, 그중에 대부분은 기독교 국가입니다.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왜 예루살렘을 이스라엘의 수도요 하겠다고 하는 이 트럼프의 발언을 왜 무효라는 투표를 해서 승리를 했습니까? 곧 하나님이 임재의 상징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가져도 좋고 또 다른 어떻게 노나 가져도 별 문제가 안 된다. 왜? 상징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 주인 되는 이스라엘은, 유대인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글쎄, 저는 유대인들을 만나본 일이 없고 <laughs> 대화를 해본 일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신문에서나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요 진리요 사실이니까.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1948년도에 복국이 되어서 지은 국가가 있습니다. 이 국가를 히브리어 원문으로 되어 있고 그 단락단락마다 번역을 해서 이것을 이렇게 쭉 합해놔서 국가가 되어 있는데 번역자에 따라서 많이 틀립니다. 그래서 저는 중국 사람이니까 중국 사람이 번역한 내용으로 봤습니다. 그 사람들이 마지막에 그게입니다. 알리아라고 자기는 말하는데 우리는 그게 메시아라고 번역하는 게 더 합당할 게입니다. 예루살렘과 우리 나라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예루살렘이 없는 나라가 필요 없습니다. 그들은 지구를 주고 예루살렘과 바꾸자 해도 안 바꾸는 사람입니다. 왜 그럴까? 예루살렘의 인구가 32만 밖에 안 됩니다. 거기는 정말 옛날부터 있는 따꼬망 집들이 딱 붙어 있는 것이지, 그게 무슨 근대적인 세계적으로 금융의 도시인가 문화의 중심인가 그런 건 아닙니다. 다만 새 종교의 이런 핵심으로는 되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세계를 주고도 우주를 주고도 예루살렘과는 바꾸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이 성전이 있고 그 성전에 법궤가 있고 법궤 안에 하나님 되는 하나님이신 언약의 두 돌판이 있기 때문이다.
이 시간에 우리 다시 한번 돌아가 살펴봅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지금 있는 이 집은 내 아버지 집이라, 두 가지로 생각을 할 것입니다. 과거형으로 이 말을 해석을 한다면 옛날에 아버지가 계셨던 집, 지금은 안 계시지만은 그래도 아버지가 계셨던 집이니까 아버지 집이라고 우리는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다시 한번 우리 돌아갑니다. 예수는 하나님 아들, 하나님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에게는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본다고 하면 하나님 되시는 분은 과거도 없고 미래도 없고 그분은 다만 현재뿐일 겁니다. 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분이 무슨 과거형이 있고 미래형이 있겠습니까? 내 아버지 집이라고 할 때는 내 아버지가 계시는 집, 현재 아버지가 계시는 집. 그럼 그 아버지가 뭘까? 성전이니까, 성전이니까. 법궤 안에 두 돌판. 그게 아버지 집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장사꾼들이 장사를 하니까 몇 번 이렇게 정리하는, 청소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2장에 있고 마태복음 21장, 마가복음 11장에 누가복음에도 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십니다. 성전에 들어가 보니까 장사라는 것들이 지금 야단을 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요한복음 2장에는 노끈으로 채찍을 맞으사 소나 양이를 다 성전에서 쫓아내지고 돈 바꾸는 자들의 상을 엎으시며 하는 말씀이 너희가 내 아버지 집을 강도의 굴혈로 만들었도다 하고 했습니다. 강도의 굴혈. 도대체 이 성전이 어떻게 됐는지 성경은 치수를 말하지만은 저는 감이 안 갑니다. 제가 2000년도에 필라델피아에 가본 일이 있습니다. 필라델피아 가니까 거기 장로님 한 분이 저를 데리고 네덜란드 사람들이 사는 동네로 갔는데 거기에 네덜란드 사람들이 법궤를 성전을 만들고 그 안에 그 성경에 나오는 치수대로 성전을 지었다고 하는 것을 들어가 본 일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모양이었구나. 그 모형으로 만들어 놓고 그런 것을 봤는데 지금의 건물로 말하면 큰 건물은 아닙니다. 왜? 법궤가 들어가는 게 핵심이니까 더 크게 해도 더 필요가 없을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을 했습니다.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근데 50절의 말씀입니다. 양치는 그 하신 말씀을 알지 깨닫지 못하였더라. 분명히 깨달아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그게 뭘까? 그게 법궤 안에 언약의 두 돌판은 하나님 말씀이요, 하나님이 친필로 쓴 하나님이시다 하는 게.
그러므로 예루살렘 성전이 성전이 되는 게입니다. 상징은 성전이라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후세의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3장 16절, 6장 19절 똑같은 말씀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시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와 계시는 건 분명히 성전입니다. 왜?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러면 성령을 받지 못했다면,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한 사람이라면 그건 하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그 사람은 아무리 교회에 다니고 야단한다 해도 성전은 아닙니다. 성전은 아닙니다. 우리 여기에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문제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17장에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와서 이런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임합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의 나라는 보기에 임하는 것이 아니고 또 여기에 있다 저기에 있다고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고 했습니다. 이게 참 이상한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 성경에 나오는 바리새인들, 성경은 좋게 평가를 안 합니다. 더욱이 마태복음 23장에는 이 바리새인들을 책망하는데 7번이나 화 있다고 책망을 했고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구절이 이렇게 있습니다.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라고 책망을 했다. 근데 생각해 볼 문제가 있습니다. 뱀들이요, 독사의 새끼들이고 지옥의 판결을 받을 놈들인데 어떻게 천국이 너희 안에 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했을까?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가르치면서 너희라고 하는 복수를 썼기 때문에 너희 사람들 가운데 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예수님의 말씀은 그게 아닙니다. 너 한 개인 개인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럼 이게 무슨 말일까? 어떻게 해석을 하고 어떻게 우리가 이해를 하고 받아들여야 될 말씀일까? 근데 요한복음 15장에 쭉 보면 16장에 예수님께서 포도나무의 비유를 가르치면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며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 곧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시요 하나님 나라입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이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 되는 말씀이 그들 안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나라 안에는 있지 않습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고 믿으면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이 내 몸은 성전이다. 그건 맞는 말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시간에 이 땅에서 하는 말씀이, 집 안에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셨으니까 그 성전은 곧 예수님의 아버지 하나님이 계신 집이다. 그래서 성전이라 한다. 우리 결론입니다. <clears throat> 출애굽기 25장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법궤를 만들라고 가르쳐 줍니다. 그때는 하나님이 그들에게 법궤를 주신 일이 아직 주기 전입니다. 법궤를 만들고 이제 십계명의 돌판을 그들에게 주십니다. 그 언약의 돌판, 하나님 되시는 말씀을 적힌 그 말씀 하나님을 이 세상의 사람으로 얼굴과 얼굴을 대하고 보고 읽은 자는 모세 한 사람뿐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집에 충성됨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대면하여 보고도 살았습니다. 모세는 거기에다 언약의 돌판을 엮고 그룹되는 그 떡개를 덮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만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 예루살렘이 유대인들에게 돌아오고 그 성전이 우리 다음 시간에 언젠가 살펴봅니다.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했으니까 멸망에 가증한 곳이 서지 못할 곳에 섰다. 그러니까 서지 못할 곳에는 분명히 서야 될 곳이 집이 있고 뭐 건물이 있고 그게는 분명히 대단한 뭐가 있는데 곧 하나님의 법궤가 있고 하나님 되는 언약궤가 돌판이 있는데 그것이 드러나면 출애굽기 33장 20절의 말씀과 같이 나를 보고 살 자가 있겠느냐. 그래서 예루살렘과 세상의 종말이라고 저는 제목을 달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 계속하여 그 뒷부분을 더 자세하게 찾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